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려가며 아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파도가 불러주는 자작 노래에 팔백오 소로로로 잠이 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비 오는데 할머니 뭐 하세요 여기서?
그렇게요. 근데 그나저나 먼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피해가 없는지 그게 걱정이 먼저 됩니다.
아이고, 여긴 어디예요?
어. 요거는 강원도 동해 궁촌해변입니다.
음,
궁촌해변인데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
어,
관광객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가족들끼리 놀러 오기 너무 좋은 데라서 한 번 더 왔어요.
어,
예전에 온 적이 있잖아. 근데 이제 한 번 더 여기 너무 좋아서 다시 왔지.
네.
어.
근데 여기 해변가에 오면은 할머니 뭐 식당도 뭐 많이 없고 해서 그런 게 좀 고민일 것 같은데?
여기는 기가 막히게 맛집이 하나 있어요.
어,
비 오는 날 생각나는 게 뭐야? 짬뽕 아닙니까? 짬뽕.
음,
요거 중국집이 진짜 맛집으로 소문났는데 오늘은 비 오는 날 짬뽕 한 그릇 때리러 갑시다.
네. 아, 비 오는 날 짬뽕 좋죠.
죽이지.
예.
어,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가자. 칠보가 가자. 아이고, 안녕하세요. 요 고기가 뭔지 여쭤봐도 되는겨?
물어보면 돈 내야 돼.
예? 물어보면 돈 내야 되는겨?
<laughs>
아, 달라면 주지만.
아, 다랑어인가 뭔고 이거? 참치.
참치.
엄마야, 참치가 이래 있어요. 우와, 대단하다.
어,
요거 봐봐, 요거, 요거 더 있어요. 엄마야.
와.
이야, 배 안에 전체 다가 참치로 가득 찼다.
저기 다 배 안에 저, 저기 다 있는 거야. 와.
아침부터 고생했니다. 진짜로, 아이고, 욕 많이 봤어요. 어.
한 마리 얻었니다. <laughs> 참치 한 마리 얻었니다.
참치, 참치. 이야, 장난 아니다.
어머야, 얄구대로. 아이고, 손이 떨어질라 그런다. 이채 크다.
이야,
어머야, 이 봐라. 도시 어부 이런 거 봐도 잘 안 나오는 참치다 이거.
이야.
어머야. 바로 가서 이거 회도 처먹고 짬뽕도 먹고 하시도. 가자. 어. <laughs> 진짜로 좋니도.
아, 진짜 주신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먹어?
어, 이거를 우리가 바로 못 먹으니까네.
어,
요거 손질 좀 해달라고 부탁하려고.
어.
아직 문을 안 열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니다.
아, 짬뽕집이 여기구나.
어, 요거 마법사.
마법사, 어.
어. 사장님 장사합니까?
아, 예. 네, 오늘 장사합니다.
역시 여기가 동해 궁촌해변 마법사 짜장면집인데 중국집인데 진짜 맛있어요.
음.
강아지들이 있는데 야들 이름이 뭡니까?
아, 우리 강아지요. 요, 애기는 짜장이.
얘가 짜장이, 짜장이.
짜장이.
짜장이 까맣죠?
어, 까매서 짜장.
어, 아, 그렇죠. 쟤는 흰색 반점 있어서 우동이.
우동.
아, 우동이.
<laughs>
네, 짜장이 나왔습니다.
우동아!
아니, 이름을 너무 잘 지었다.
짜장아!
까맣다고 짜장이, 허옇다고 우동이 이러지 않았어요. 짜장이 우동이. 우리 칠복이랑 같이 잘 놀았으면 좋겠네.
아.
어.
할머니 어떤 거 주문하셨어요?
요거는 딴 거도 맛있는데 통문어 짬뽕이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그거 주문해놨어요.
어.
비 오는 날하고 딱 맞잖아. 벌써부터 침이 고인다. 한번 먹어보자.
음식 나왔습니다.
어머야, 고맙습니다. 오, 우와, 이 봐라 봐라 봐라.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음식이 나왔어요. 통문어 짬뽕하고 짜장면하고 나왔어. 와, 문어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통째로. 문어가 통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잘라서 먹어야 돼요. 어, 잘 잘라보자. 이. 어, 벌써 너무 맛있겠다. 빗소리에 바다 뷰에 통문어 짬뽕 얼마나 맛있겠노. 우선 문어 하나 먹어보고 시작합시다. 음. 짬뽕은 국물부터.
자, 한번 보자. 무 봅시다.
어때요?
너무 맛있다.
음.
면도 굉장히 탱글탱글해. 면도 잘 삶아졌고 너무 맛있다. 어. 국물 한번 먹고 바다 한번 보고 또 국물 한번 먹고 이러면 돼.
비 오는 날 짬뽕 죽인다 죽인다. 와, 너무 맛있다.
할머니 다 드셨어요?
이 사람 섭섭한 소리 하네. 마지막 한 입 해야지. 할매의 시그니처 마지막 한 입.
아,
다 모아야 돼. 문어하고 전부 다.
다음 뒤주고.
자, 들어갈 거 같지?
와, 잠깐만. 와, 야채랑 다 넣네, 채소랑.
그럼 갑니다. 한 입만.
입도 크네.
역시 마지막 한 입이 제일 맛있다. 완뽕.
와, 완뽕하셨어요. 와.
진짜 맛있네.
어.
와. 비 오는 날 짬뽕도 죽이고 바닷가 앞에 짬뽕도 죽이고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 우리 비 피해 많으신 분들 피해 빨리 복구해서 나아졌으면 좋겠고, 남은 여름 정말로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무 보자 끝!
와, 술이 확 깨네. 진짜로. 술이 확 깹니다. 와.
할매랑 티비.